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역동과 감동 하나원큐 K리그투 이천이십삼 오늘 안산과 김포가 만났습니다. 두 팀 올 시즌 일 승 일 패 각축전을 펼쳤습니다. 오늘 마지막 경기인데요. 결과 지금부터 확인하시죠. 자, 출전 선수 살펴보겠습니다. 안산입니다. 이승민 골키퍼가 오늘도 나와 있고요. 이태근, 김정호, 장유섭, 정용희 선수입니다. 노경호, 김재성 라인이고요. 그 앞에는 정지용, 김진현, 김범수 전진 배치됐고요. 원톱 김경준 선수입니다. 이번에는 원정팀 김포 보겠습니다. 박정혁 골키퍼가 계속 문을 지킵니다. 김태환, 박경록, 조성권 백 쓰리, 서재민, 김희석, 김종석, 장윤호, 박광일. 박광일 선수만 지난 경기와 위치가 달라졌네요. 루이스, 배재우입니다. 자, 김포입니다. 오른쪽 밀어주고요. 크로스 올라갔습니다. 루이스 가슴으로 떨궈놓고 돌면서 왼발로 때립니다.
자, 오!
골키퍼 쳐냈다가 다시 잡습니다.
자, 저런 부분이 루이스 선수의 강점이거든요.
네.
볼을 지켜내고 슈팅 각도를 자, 안쪽으로 만들어내면서 왼발 슈팅에 대한 선택을 가져갔죠.
네. 자, 오른쪽 비어있네요. 출발합니다. 자, 박광일. 박광일 중앙 쪽.
자, 좋습니다. 박광일.
자, 루이스 나갑니다.
루이스! 오, 네.
첫 번째 슈팅 떴습니다.
전 선수가 안산에 와서 자,
네. 자, 루이스입니다. 오른쪽 열려있네요. 오른쪽 갑니다.
자 오픈 좋았죠.
아, 네. 박광일 쪽 가운데 김희석 흘러나온 볼 슛!
자, 박광일. 어, 자, 네.
왼발 슈팅 떴습니다. 다시 내줬죠. 크로스 올라가기 직전 땅볼 크로스 커트됐습니다. 자, 노경호 앞쪽으로 다시 빼냈어요.
자, 지금도 수비가 좋았죠.
장윤호, 장윤호.
네. 아, 네, 지금도 중원에서의 압박을 통해서 장현우 선수가 슈팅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오, 상당히 먼 거리인데요. 네,
그러니까 김포의 선수들이 올 시즌 뭐 사실 최고의 시즌을 좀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수들이 자신감도 많이 올라온 것 같거든요. 네.
네.
리그 자,
자, 중앙 쪽 일단 밀집 수비 롱슛!
네.
임팩트가 정확히 들어가질 못했어요. 자, 이제 전반전 영 대 영 요럴 때 이제 가장 집중력을 높여야 되는 시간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자, 박스 오른쪽 길게 쏴줍니다. 김종석 쪽을 겨냥했습니다. 네, 벗겨냈죠?
어, 좋습니다. 압박.
벗겨냈습니다. 루이스는 왼쪽.
자, 장윤호 좋습니다. 장윤호.
자, 뒤쪽 서재민 때립니다.
자, 서재민!
쳐냈습니다. 잘 차고 기가 막히게 막았습니다.
아, 지금도 장윤호 선수의 순간적인 중원에서의 압박을 통해서 자, 역습 찬스를 만들어냈었고,
네, 네, 충분히 한번 공간을 노리고 때려봤던 서재민 선수입니다. 노경호, 다시 노경호 크로스 이제 올라갑니다. 낮게 갔습니다. 수비가 먼저 걷어내서 바깥쪽.
잘라내죠. 여기서 뺏기면 슈팅골입니다. 자, 오른쪽 기회입니다.
자, 이겨냈죠.
힐패스 왼쪽
어, 자,
막아냈습니다. 아, 결정적인 기회를 살리질 못했습니다. 지금 손에 닿지 않았나라는 어필이겠죠.
네.
자, 조금 전 장면.
손에 맞긴 한 것 같긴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박세진 주심이 어느 정도는 시그널을 뭐 듣고 있다고 선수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대로 진행이 되네요.
네, 네, 네.
네.
어깨가 맞는 것.
네. 그러니까 안산 벤치 쪽에서도 자, 화면으로 좀 체크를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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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윤주태 선수가 또 투입이 됐습니다. 골 냄새를 정말 뭐 기가 막히게 맡는 선수고, 자, 지금도 돌아서는 동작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네, 정재영 직접 슛!
자, 오호!
서재민 걷어냈습니다. 지금은 줄 듯하다가 빈틈을 봤어요.
어, 네, 크로스에 대한 선택보다는 자, 수비수 다리 사이를 보고 슈팅에 대한 시도를 far post로 잘 영리하게 가져갔습니다.
네, 계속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줄 듯하다가 지금
자, 그렇죠. 네, 정정 선수의 좋은 오른발 슈팅이 있었습니다.
네, 자, 직배일까요? 경유할까요? 직접 갑니다.
자, 호!
쳐냈습니다. 박청효 선수 큰 거 막았네요.
자, 무회전 형태로 워낙 요즘 뭐 득점 감각이 좋은 윤태 선수가 자, 직접적인 슈팅을 때려냈었고, 베테랑으로서 어쨌든 K리그에서의 경험도 굉장히 많은 선수고 많은 정말 다이나믹한 골들을 만들어냈었던 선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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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번에는 루이스입니다.
자, 자, 역습이죠.
왼쪽 열어줍니다. 열어줬습니다.
자, 스피드가 있죠.
서재민, 서재민 한번 치고 때립니다.
서재민. 자, 서재민!
옆그물 흔들렸습니다.
아!
아, 서재민 선수가 지금 직접 선택을 했습니다.
자, 지금도 그렇죠. 김범 선수가 침투하는 움직임을 보긴 했습니다.
네,
정재호 선수도 스피드가 있고 김범 선수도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김범 선수에게 좀 경합에 대한 패스에 대한 선택을 가져왔죠.
네, 네, 하늘로 아, 루이스입니다.
자! 어, 오 득점 일 도움을 기록을 하고 있는 만큼 경기 전에 만났을 때도 올 시즌 일곱 골 정도는 넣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제 뭐 두 골 남았으니까요. 자, 오른쪽
자, 오!
넘어갔습니다. 이현규의 솔로 플레이. 자, 김성민 왼발로 올려줍니다.
아, 좋습니다.
헤더 골키퍼 쳐냈고, 자, 루이스 못막 다시 한번
어, 자, 서재민! 하하!
하늘로 쏴 올렸습니다. 또 서재민이네요.
아, 안산의 이태근 선수도 경기력을 굉장히 잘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자, 루이스, 루이스 오른쪽은 손석영, 루이스 주고받습니다.
자, 루이스. 어,
왼발로 슛!
자,
골!
루이스 한방!
루이스! 자, 또 한 번 루이스 선수의 득점을 통해서 아, 네, 김포가
네, 두 경기 연속골 루이스입니다.
아, 지난 경기에서도 루이스 선수는 결승골을 만들어냈었는데 자, 또 한 번 정말 어, 역습의 형태에서 왼발로 득점을 루이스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자, 지금도 골 넣고 선수들이 단체로 자, celebration을 보여주고 있고 자, 역습의 형태에서 각도 자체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거든요.
네.
자, 루이스 선수가 확실히 어, 한 방에 있는 선수입니다.
자, 중앙 쪽
자, 안산 네.
먼 거리입니다. 자, 이제 김포의 수비하는 거 좀 눈여겨봐야 되겠어요. 자, 크로스 올라갑니다.
자, 호!
다시 정재민의 머리에 얹혔습니다.
네.
자, 이태근. 김포는 많이 이제 내려서 있네요. 자, 김정호 논스톱 슛!
자, 호!
왼쪽으로 돌아갔습니다.
위험할 수 있는 장면 속에 그래도 괜찮아, 괜찮다는 사인이 들어왔습니다.
네. 자, 김태환 선수는 바깥쪽에서 빠져 있고요. 김포가 한 명이 지금 숫자가 부족해요.
어,
오, 위험했어요. 위험했어요.
자,
파블로. 자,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요 장면인 것 같아요.
그 이 장면이거든요.
네.
자, 그렇죠. 약간의 접촉이 있긴 했습니다.
네.
하지만,
오, 확인 들어갑니다.
하지만 뭐, 네,
On-field review입니다. 그렇다면 상황이 바뀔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 도중에 시간은 이미 다 지나갔고요. 이게 지금 결정적인 장면이기 때문에요.
네, 뭐 이 장면이 있었기 때문에
어, 확인 끝났어요. 판정 결과 나오겠습니다. 확인 결과 찍었어요.
아, 네.
페널티킥입니다.
자, 지금 파블로 선수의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바로 피케이를 차지 않고 자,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윤주태, 박철규!
들어갑니다.
자, 윤주태!
네, 윤주태 동점골 올 시즌 오 골이 나왔습니다.
아, 네. 자, 과감하게 인스텝으로 자, 피케이를 성공을 시키면서 자, 또 한 번 윤주태 선수가 팀이 어려울 때 어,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자, 킥에 대한 집중도를 파블로 선수가 보여주겠죠. 도움이 많은 선수예요.
네, 파블로 헤더, 헤더!
자, 오, 찬스예요!
옆그물입니다. 옆그물입니다.
아, 이걸 놓치네요. 네.
윤민호 선수입니다.
아, 아, 네.
타임아웃 됐습니다. 타임아웃 됐습니다. 백일 분 동안의 사투였습니다. 일 대 일이 됐습니다. 올 시즌 두 팀은 일 승 일 무 일 패 똑같습니다.
네.